자, 화이팅 화이팅. 자, 많이 많이 움직여주세요. 많이 많이. 까비. Let's go. 자, 다시 다시 다시. 드리블 good. 마무리까지. 아, 킵 nice. 어이구. 자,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자, 많아요 많아요 많아요. 먼저 잡고 마무리 마무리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우, nice good. Nice. 자, 좋아요 좋아요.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서로 콜 서로 콜 서로 콜. Good 마무리. 아우, keep nice. 자, 킵 좋아요 킵 좋아요. 아우, 까비. 센스 good. 자, 서로 콜 콜 해주고. Good. 자, 많이 움직여주면서 저 볼 받을 수 있는 위치로 움직여주세요. 자, 올라가고 올라가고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그물 그물 그, 그물 주시면서요. 그물. Nice good. 다치고. Nice good. 자, 어우, keep nice. 자, 킵 좋아요 킵 좋아요. 어, 패스 good. 아이 까비. 자, 하나 만들어서 하나 만들어서 마무리까지 마무리까지. 자, 끝까지 끝까지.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우, good. 옐로 중간볼로 경기 진행할게요. 자, 화이팅 화이팅. 자, 좋아요 좋아요. 분위기 좋아요. 볼 아웃되면 양팀 킵 교대하고 진행하겠습니다. Let's go. 까비 까비.
Good. 자, keep 교대하고 진행할게요. Keep. Good. 자, 하나 만들어서 만들어서 만들어서. 아이고, 안 다치게 안 다치게. Nice good. 자, 이제 수비 이제 수비. 자, 사람 잡고 사람. 자, 사람 하나씩 마크해주세요. 사람. 아빠 good. 아우, 까비. Nice. Nice good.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괜찮으세요? 괜찮으시죠? 네. 자, 우리 팀 위치 우리 팀 위치 보고. Nice good. One two good. 자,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아, 까비 까비 까비. 자, 하나 더 하나 더. 자, 일로 빠르게. 자, X 빠르게 X 빠르게. 하나 만들어서 하나 만들어서. Good. 자, blue 컷. 자, blue X 프로. 아유, 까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이고. 어, 볼 뒤로 한번 뺐다 지날게요. 볼. 괜찮으세요? 됐어 good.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blue 많아요 blue 많아요 blue 많아요. 마무리까지 마무리까지. 아이, 까비. 자, 다시 수비 다시 수비 다시 수비 다시 수비. 자, 수비 복귀 빠르게. 됐어 good. 자, nice cut. 아우, 까비 까비 까비. 어, 패스 good. 아이, 까비 까비 까비. 자, 이제, 이제 수비 빠르게 수비 복귀. 어이구. 아이, 까비. 자, 나갈 때까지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까비 까비.
아, good. 볼 아웃되면 양팀 킵 교대하고 진행하겠습니다. 아, 까비. 양팀 킵 교대하고 진행할게요. Keep. Good. 자, 잡고 잡고 우리 팀 보고 우리 팀 보고. 아이, 까비. 자, 이제 수비 빠르게 수비 빠르게 수비 빠르게. 아우, nice good. 자, 블루 하나 만들어서 하나 만들어서. Nice good. 자, 우리 팀 보고 우리 팀 보고. 아, 까비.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볼 나가 안 나갔어요. 여기까지. 네, 다시 수비 다시 수비 이제 다시 수비 다시 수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Let's go. 자, 넓게 넓게 넓게. 안 나왔어요. 끝까지 끝까지 나갈 때까지 나갈 때까지 안 다치게. 콜 해주세요 콜. 자, 받을 수 있게. 자, 콜 해주면서 움직이면서. 자, 골대 뺐어 골대 뺐어요. Nice good.
까비 까비. 아이고 까비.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볼 아웃 되면 양팀 keep 교대하고 진행하겠습니다. 아, nice good. 양팀 keep 교대하고 진행할게요. Keep. Yellow 중간볼로 병행 진행할게요.
올라 올라가세요.
어우, nice.
아, 이게 아닌데?
자, 다음 쿼터 밸런스 한번 교체 가겠습니다. 밸런스 밸런스 조절하고 다음 쿼터 진행할게요. Let's go. 끝까지 끝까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Nice cut. 아이고 까비 까비. 자, 끝까지 끝까지. 아우, nice keep. 자, blue X 빠르게 blue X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어우, nice good. 마무리 마무리. 어우, keep nice. 자, 수비 빠르게 수비 빠르게 복귀해주세요. 수비 수비. 안 다치게. 어이구, Nice good. <clears throat> 자, 끝까지 끝까지. 자, 수비 good.
나이스 킵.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역습 빠르게, 역습 빠르게, 역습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자, 끝까지, 끝까지. 마무리까지, 마무리까지. 한 번 더, 한 번 더. 예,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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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아, 나이스 킵. 볼 아웃되면 양팀 킵 교대하고 진행하겠습니다. 자, 움직여주세요, 움직여주세요. 받을 수 있게. 양팀 킵 교대하고 진행할게요. Keep. Good. 아우, 나이스. 자, 화이팅, 화이팅. 하나 만들어서, 만들어서.
같이 올라와줘. 네.
안 나왔어, 안 나왔어. 끝까지. 안 다치게, 안 다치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안 다치게, 안 다치게. Nice, good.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해주세요. 끝까지. 까비, 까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우, 수비 good. 종료 일 분 남았어요. 종료 일 분. 자, 다시 수비, 다시 수비. 볼 아웃 되면, 야, 볼 아웃 되면 네, 쿼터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이번 쿼터 여기까지 진행할게요.